오늘은 아이폰 17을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중 어떤 방식으로 사는 게 가장 유리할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번 아이폰 17은 단통법 폐지 이후 처음 나오는 신모델이라 통신사들이 역대급 지원금을 내놨습니다. 아이폰 17 프로맥스 66,000원에서 26만원, 아이폰 17 에어 프로 20만 5천원에서 45만원. 공통지원금은 단말기 값에서 바로 차감되는 구조입니다. 당장 현금 지출을 줄이고 싶은 분들에게 매력적인 방식입니다. 선택약정은 2년간 요금에서 25%를 할인해주는 방식입니다. 실제 예시를 볼까요? LG U+의 85,000원 요금제를 기준으로 보면 공통지원금 추가지원금 약 51만 7천원 혜택, 선택약정 추가지원금 약 58만 5천원 혜택. 같은 조건이라면 선택약정이 약 6만 7천원 정도 더 유리합니다. 다만 공통지원금의 경우 6개월 후 요금제를 낮춰도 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통신비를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당장 큰 폭의 단말기 할인은 공시지원금이 좋고, 장기간 고가 요금제를 사용한다면 선택약정이 좋습니다. 단통법 폐지로 보조금 경쟁이 치열해진 만큼 앞으로 아이폰 17 정책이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 본인 요금제 패턴과 기기 교체 주기를 꼼꼼히 따져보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